안녕하세요. 코치리티비 코치리 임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음, 동티모르에 바우카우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초콜릿을 하나 먹고 이제 곧 떠날 예정입니다. 바우카우 가는 길을 함께 하시죠. 크리스마스라 도로가 아주 조용합니다.
이렇게 해변가를 쭉 달리다 보면 산도 보이고 바다도 보입니다. 가는 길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이곳은 성당인데요. 동티모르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성당에 모여 미사를 같이 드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옷 중에 가장 이쁜 옷을 입고 모이는 날이기도 합니다. 미사가 모두 끝나면 이렇게 걸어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차를 타고 계속 가다 보면 넓은 바다가 보이는데요. 이곳은 마나투투의 원달러 비치입니다. 안녕.
바우카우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조금 더 가다 보면 목적지인 포사다 근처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포르투갈 식민지 때 지어진 건물인데 현재는 호텔로 이용되는 중입니다. 일단 너무 배가 고파서 음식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내돈내산 크리스마스 특식!
여기는 수영장이, 어? 물이, 물이 있어요. 여기 수영장입니다. 수영장. 보이십니까? 오, 여기 자연에서 내려오는 물이거든요.
그래?
네. 네. 산에서, 산에서 내려오는 물.
직접 내려가서 보기로 했습니다.
공짜인가? 지금?
우리는 나오는 길에 돈을 지불했습니다.
이야, 여기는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 물로 만든 수영장이에요. 여기 미끄럼틀도 있고 다이빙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으, 저는 수영을 못합니다. 이야, 물이 생각보다 깊어요. 앉아서 다리를 한번 담궈 보겠습니다.
아니 뭐 말만 하면 웃어.
아, 종아리가 안 올라가. 아, 무서워.
네, 빠른 포기.
안 할래.
갑자기 분위기 카톨릭. 이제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진짜 니 팔자가 상팔자다. 동네에 아이들이 풋살을 하고 있어서 구경 갔습니다. 노골.
아이고.
이제 갑니다, 집에.
언제 완공될지 모르는 마나투투 스타디움을 지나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갑니다.